제오십팔 회 전국 대학부 아이스하키 선수권대회, 오늘 목동 아이스링크에서 한양대학교와 광운대학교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양팀 모두 경희대에게 일 승씩을 챙긴 상황, 이 두 팀의 경기의 승자가 바로 삼 위 자리를 사실상 확정지을 수도 있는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노란색 경기복이 한양대학교, 흰색 경기복이 광운대학교입니다. 한양대학교의 서원일 골리 골문을 지키겠고요. 광운대학교는 일 학년 이한백 골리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양팀의 일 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퍽을 따내는 팀은 한양대입니다. 하지만 곧바로 가로채는 광운대. 시작부터 양팀의 퍽 싸움이 계속됩니다. 한양대 첫 번째 슈팅 살짝 비껴갔습니다. 오른쪽으로 또 한 번 빗나가는 한양대. 골대 뒤쪽 흘러나왔습니다. 블루라인 근처 먼거리 슛 걸렸고요. 여기서 박종수가 따라갑니다. 박종수 단독 찬스. 박종수! 아, 아쉽게 놓치는군요. 지난 경희대와 연세대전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기록했던 박종수에게 찬스가 왔지만 실패로 끝났습니다. 다시 광운대 슈팅 들어가는군요. 이도영의 골이 터집니다. 일 피리어드 십팔 분 오십구 초. 일 피리어드 종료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광운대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골대 뒤쪽에서 반한수가 밀어줬고 이도형의 마무리골 일 대 영입니다. 이 피리어드 한양대 파워플레이. 걷어내는 광운대, 하지만 한양대가 따냅니다. 줄곳을 찾고 있는 한양대 바로 슈팅! 한번 막혔고요. Body check. 두 번째 body check. 걷어냈지만 멀리 가지 않습니다. 전예주 앞쪽 tip-in 슛! 빗나갔고 다시 잡는 한양대. 전예주 앞으로 밀어줬고요. 슛! 리바운드 슈팅! 이한백 골리 걷어냈습니다. 한양대학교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이번엔 오른쪽 공격 돌아 나옵니다. 뒤쪽으로 슈팅 때리지 않고 반대편 넘어옵니다. 전예주, 전예주의 슛 걸렸고 리바운드 슛! 또 한 번 막아내는 이한백 골리. 파워플레이 상황에서 한양대학교의 파상 공세가 계속됩니다. 앞쪽으로 패드로 막았고 좀처럼 골문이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한백 골리 결국 세이브에 성공했습니다.
연속된 위기를 넘어간 광운대입니다. 한양대 몸으로 막는 광운대학교 behind net. 하지만 스케이트로 막아내는 이한백 골리였습니다. 일 대 영의 리드를 계속해서 지켜가는 광운대. 이번엔 광운대가 공격합니다. 이 피리어드 튀어올랐고 박종수, 박종수의 슛! 서원일 골리가 세이브합니다. 한양대 빠른 공격, 왼쪽 치고 들어갑니다. 패드 맞고 나왔고 리바운드 슛! 이한백 골리 퍽을 간수합니다. 오늘 이한백 골리의 선방 여러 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박종수 돌아섰고 단독으로 치고 들어옵니다. 두 선수 막는데요. 사이 뚫었어요. 박종수 슛! 한번 막혔고 아 여기서 뒤로 흘러나갑니다. 길게 걷어내는 한양대였습니다. 한양대 그대로 슛! 골리가 쳐냈고 보드 쪽 삼 피리어드로 넘어와 있습니다. 걸렸는데요. 한양대가 따냅니다. 한양대 슛! 들어갑니다. 한양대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한양대 주장 신지용의 동점골. 삼 피리어드 오 분 만에 경기 원점으로 돌려놓는 한양대입니다. 신재용이 전예주에게, 전예주가 길게 골문 쪽으로 연결했고 신재용이 tip-in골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시 한양대 공격, 뒤쪽 내줬고 길상우 슛골! 동점골 터진 후에 오십일 초 만에 역전골이 터집니다. 이제 이 대 일 리드를 잡는 한양대. 최성우가 돌아서면서 뒤쪽 내줬고 길상우가 선수 제끼고 골까지 장렬합니다. 이제 이 대 일 한 골차 한양대가 앞서갑니다. 광운대 반격, 뒤쪽 흘러나옵니다. 여기서 한양대 길상우가 잡아냈습니다. 길상우 뒤쪽으로 다시 슛! 막아내는 이한백 골리 세이브에 성공합니다. 퍽 따내는 한양대 오른쪽 내줍니다. 중앙으로 tip-in 골 성공하는 한양대. 이번엔 최영일의 세 번째 골입니다. 삼 피리어드 십칠 분 육 초. 이 골은 쐐기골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신재용과 최영일의 콤비 플레이가 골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신재용이 최영일에게 밀어줬고 골키퍼를 제치고 빈 공간 파고들었습니다. 삼 대 일.
두 골 뒤져 있는 광운대 슛! 빗나가는군요. Face-off 뒤로 나왔습니다. 길상호의 슈팅 왼쪽으로 비껴갑니다. 여기서 경기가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일. 첫 골을 내줬던 한양대였지만 삼 피리어드에 세 골을 몰아치면서 한양대학교가 역전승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슈팅수에서도 한양대가 전반적으로 많이 앞섰던 경기, 결국 광운대를 꺾고 이번 대회 이 승째를 챙기면서 이번 대회 삼 위 자리를 사실상 예약합니다.
제오십팔 회 전국 대학부 아이스하키 선수권대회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전날 경희대를 칠 대 영으로 대파하며 기분 좋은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 연세대학교는 광운대와 치열한 접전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 역시 이 연승 달리고 있습니다. 사실상의 일, 이 위 결정전이 될 수 있는 오늘 경기, 치열하고 흥미진진한 경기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고려대학교가 빨간색 상의, 연세대학교 파란색 상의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 퍽을 따내서 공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슛! 벗어났습니다. 연세대학교 자, 벽을 따라 크게 반대쪽으로 넘겨줬습니다. 크로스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선제골. 연세대학교 강병걸이 연세대학교에게 첫 골을 안겼습니다. 자, 연세대학교가 벽을 따라 반대쪽으로 넘겨줄 때 고려대학교 골리 박계훈이 조금은 판단 미스로 골대 복귀가 늦었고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강병걸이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고려대학교의 파워플레이 슛! 자, 다시! 하지만 벗어났고 연세대학교가 걷어냈습니다. 고려대학교 공격기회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센터 쪽 슛! 자, 여기서 막아냈고 다시 스틱을 던지고 몸을 던지면서 막아내고 있는 연세대학교 골리 한재익. Behind the net. 자, 고려대학교 퍽을 오른쪽으로 연결시켜서 슛! 다시 자, 스틱 던지면서 다시 막아내는 한재익입니다. 하지만 퍽의 소유는 계속해서 고려대에게 있습니다. 여기서 연대가 걷어냅니다. 자, 여기서 연대 역습! 블루라인 넘어서 수비 하나! 골대를 맞고 튕겨나옵니다. 고려대학교 공격.
자, 다시 따내서 슛! 슛! 하지만 한재익 골리 잘 막아냈습니다. 고려대학교 파워플레이 박진규 센터 쪽 앞으로 길게 하지만 몸에 막혔고 다시 잡아냅니다. 슛! 자, 혼전 상황에서 한재익 골리 퍽을 단단히 지켜냈습니다. 이 피리어드 고려대 파워플레이로 시작했습니다. 연세대학교. 자, 하지만 스케이트 날에 맞았고요. 뒤쪽으로 다시 앞쪽으로 내줬고 슛! 연세대학교의 공격이 무위로 그쳤습니다. 고려대학교가 자, 따내지 못했고 연세대학교 다시 들어갑니다. 김희웅의 골. 점수는 이 대 영. 파워플레이 성공한 연세대학교입니다. 자, 김영겸에 이어서 강병결로 이어졌고 김희웅 선수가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고려대학교 슛 벗어났고요. 자, 여기서 흘러나온 퍽 고려대 따냈습니다. 슛! 다시 잡아서 아, 고려대학교 골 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앞쪽을 밀어 넣어줬고 다시 behind net 연세대학교 퍽을 따라갑니다. 고대 진영에서 face-off 뒤쪽으로 연결. 자, 앞으로 길게 하지만 여기서 연세대학교가 끊어냈습니다. 침착하게 골 성공시킨 김영겸. 연세대학교의 세 번째 골 성공시켰습니다. 점수는 삼 대 영. 삼 피리어드 삼 분 오십오 초에 터진 연세대학교의 세 번째 골. 여기서 고려대가 퍽이 연결이 되지 않았고 연세대학교 틈을 놓치지 않으면서 골리까지 제치면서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연세대학교 다시 역습. 자, 몸을 던졌지만 역부족. 침착하게 골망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김희웅. 점수는 사 대 영. 빠른 역습에 이은 단독 찬스가 만들어졌고 김희웅 선수 침착하게 골리까지 젖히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오늘 연세대학교의 네 번째 골의 주인공은 김희웅이었습니다. 앞쪽 고려대 골리 박계훈이 막아냅니다. 연세대학교 결국에는 사 대 영으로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접전을 예상했지만 연세대학교가 고려대학교를 상대로 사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슈팅수 이십육 대 삼십육으로 연세대학교가 시종일관 앞선 경기를 펼치면서 승리, 사실상의 이번 대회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일 위는 연세대학교가 사 전 전승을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고려대학교 삼 승 일 패, 그 밑으로 삼 위 한양대와 광운대, 경희대는 사 전 전패를 당하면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대회 엠브이피는 연세대학교의 골리 한재익 선수가 받았습니다. 포인트상은 고려대학교 박진규, 미기상은 한양대 신재용, 그리고 지도자상에는 연세대학교 윤성엽 감독이 받았습니다.
이천십삼 이천십사 아이스하키 아시아리그 오늘 목동 아이스링크에서 열리는 대명상무와 닛코 아이스벅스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대명상무가 중국 원정 삼 연전을 모두 승리로 챙겼고 최근 오 연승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아이스벅스는 올 시즌 첫 번째 한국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지난번 아이스벅스 홈 경기 삼 연전에서는 대명상무가 이 승 일 패로 우위를 보인 바 있고요. 양팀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입니다. 일 피리어드 대명상무가 김윤환의 선제골로 한 골 앞서 있는 가운데 일 피리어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스벅스의 공격, 먼거리 슛! 골리가 한번 걷어냈고 리바운드 슛! 골이 터집니다. 아이스벅스의 사이토 테츠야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일 피리어드 십일 분 삼십칠 초 아이스벅스의 주장인 사이토 테츠야가 동점골에 성공하는군요. 야마다의 슈팅이 걸렸는데 리바운드 슛으로 골을 뽑아내는 사이토 테츠야였습니다. 일 대일 동점. 대명상무의 슛 오른쪽으로 크게 벗어났습니다. Behind net 뒤쪽, 아, 걸리는군요. 박우상이 잘 내줬는데 후쿠우지 골리 선방에 성공했습니다. 다시 박우상 한 선수 두 선수 사이 넘어집니다. 오른쪽에서 슛! 정병천의 슈팅 골대를 맞고 튀어오릅니다. 우중간에 있던 정병천에게 연결됐는데 강력한 슈팅, 아쉽게 골문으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정병천 이 피리어드 정병천의 공격 걸립니다. 퍽이 아니라 정병천 선수가 골문 안으로 들어갔군요. 아이스벅스 딴에서 돌아 나옵니다. 몸으로 맞고 한 선수 제끼고 두 선수 제친 사이 그대로 뒤쪽에서 슛골! 아이스벅스 우에노 히로키 역전골입니다. 이 피리어드 십이 분 오십칠 초 이제 경기를 뒤집는 아이스벅스. 우에노 히로키가 한 선수 넘어지면서 제쳤고 두 선수 제쳤고 뒤쪽에서 공간을 찾아내면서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뒤져있는 대명상무 들어갑니다. 박우상의 골!
역전을 허용한 지 일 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 이 피리어드 십사 분 삼 초에 동점골이 작렬했습니다. 여기서 뒤쪽 흘러나온 퍽을 박우상이 각도가 별로 없었는데요. 아, 이게 골로 들어가는군요. 이 대 이 동점입니다. 보드 쪽 아이스벅스가 따냅니다. 아이스벅스 슛골! 삼 대 이 다시 리드를 잡는 아이스벅스. 우에노 히로키의 연속골이 터집니다. 이 피리어드 십오 분 십오 초. 삼 분 사이에 양팀 골을 주고받는 상황이 전개됩니다. 오늘 두 골째 성공시키면서 우에노 히로키 다시 아이스벅스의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골대 뒤쪽 들어갑니다. 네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이번엔 데이빗 벙크. 이 피리어드 십팔 분 오십육 초. 이제 두 골 차로 앞서가는 아이스벅스입니다. 뒤쪽으로 나갔던 퍽 데이빗 벙크가 골대 뒤로 돌아 나오면서 빠르게 골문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이제 삼 피리어드로 넘어왔습니다. 조민호, 신상우 골이 터집니다. 추격골을 만드는 대명상무. 삼 피리어드 십일 분 십육 초입니다. 조민호가 짧게 신상우에게 스크린을 걸어줬고 신상우의 골. 이제 스코어 사 대 삼 한 점 차. 대명상무에게 아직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골이 좀처럼 터지지 않았고 십삼 초밖에 남지 않은 상황. 뒤쪽 흘러나가는데요. 대명상무 empty net 상황 걷어냈지만 여기서 아이스벅스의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여기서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사 대 삼. 결국 오늘 경기 니코 아이스벅스가 한 골차 역전승을 가져갔습니다. 양팀 기록적으로는 뭐 골수 슈팅수 거의 비슷한 경기 양상 보였고요. 결국 한 골차의 리드를 끝까지 지켰던 니코 아이스벅스였습니다. 이로써 양팀의 올 시즌 상대 전적은 이 승 이 패 동률이 됐습니다.
대명상무와 니코 아이스벅스, 목동 아이스링크에서 홈 이 연전을 펼치게 되는 대명상무입니다. 대명상무는 어제 니코 아이스벅스와 상대로 사 대 삼으로 역전패를 당했었습니다. 올 시즌 양팀 상대 전적 이 승 이 패, 시즌 오 차전이 이제 지금부터 펼쳐지겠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니코 아이스벅스 진영으로 넘어간 퍽, 아이스벅스가 먼저 공격을 진행합니다. 검은색 상의의 대명상무 센터 쪽 슛! 아이스벅스 골리 후크 후지가 잘 막아냈습니다. 다시 대명상무의 공격. 자, 혼전 상황에서 골문 앞. 자, 대명상무 따내고 슛! 들어갑니다.
일 피리어드 육 분 사십육 초에 터진 안현민의 선제골. 혼전 상황에 튀어나온 퍽. 자, 여기서 앞쪽으로 찔러 넣어줬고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버렸던 안현민입니다. 아이스벅스의 공격 전개 센터 쪽. 자, 몸을 던져서 퍽을 막아냈고 골리가 지켜냅니다. 자, 이 피리어드입니다. 대명상무의 two-man advantage 상황에서 자, 여기서 골대를 맞고 튕겨나옵니다. 대명상무 하지만 퍽을 다시 잡아서 반대쪽 길게 연결. 자, 그 틈을 비집고 뒤쪽 조민호. 반대쪽으로 골망 흔드는 김원중. 이 피리어드 이 분 삼십칠 초에 터진 김원중의 추가골. 조민호 선수 김원중에게 그대로 연결, 논스톱으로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점수는 이 대 영. 이 피리어드 대명상무의 파워플레이. 왼쪽 센터 쪽. 자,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민호. 길게 하지만 벗어납니다. 대명상무 뒤쪽에서 조민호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대로 골! 신상우의 골! 점수는 삼 대 영. 이 피리어드 삼 분. 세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석점 차로 앞서 나가는 대명상무. 조민호 선수가 behind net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비어있는 선수 신상우 선수에게 연결을 시켜줬고 그대로 골이 성공했습니다. 대명상무의 공격. 자, 박우상의 단독 찬스! 아이스벅스 골리가 막아냈습니다. 후크우지의 선방. 대명상무 진영. 자, 뒤쪽. 자, 여기서 아이스벅스 따냈고 다시 뒤쪽에서 골입니다. 아이스벅스의 골이 나왔습니다. 점수는 삼 대 일. 추격을 시작하는 아이스벅스. 여기서 아이스벅스가 퍽을 따냈고 뒤쪽으로 연결. 다니엘 세사즈가 골망을 그대로 흔들어 버렸습니다. 이제 점수는 두 점 차. 계속해서 아이스벅스의 공격. 자, 뒤쪽에서 살짝 내줬고 다시 따냈습니다. 하지만 골망을 외면하면서 대명상무에게 퍽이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다시 커트. 자, 살짝 페이크 슛! 대명상무 걷어냅니다.
대명상무의 공격, 조민호가 끌고 올라갑니다. 왼쪽으로 슛! 옆그물을 맞고 튕겨나가고 조민호 빙글 돌아서 하지만 다시 튀어나가고 슛! 아이스벅스 후쿠지의 선방이었습니다. 자, 이 피리어드 아이스벅스의 two-man advantage 상황. 대명상무 진영에서 face-off. 아이스벅스 센터 슛! 자, 튕겨나온 공. 자, 아이스벅스 다시 따냈습니다. 다시 센터 쪽 왼쪽으로 연결. 자, 기회를 엿보고 있는 아이스벅스 앞쪽 크게 찔러줬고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무라 요시노리 골! 이 피리어드 십칠 분 이십오 초에 터진 아이스벅스의 추가골. 점수는 삼 대 이가 됐습니다. 이무라 요시노리 빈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삼 피리어드입니다. 자, behind net 대명상무 따냈고 다시 뒤에서 아이스벅스 추가 실점을 막기 위해서 온몸을 던져 막아냈습니다. 아이스벅스 오른쪽에서 반대쪽 튀어오른 퍽을 따내지 못한 대명상무. 자, 삼 피리어드 아이스벅스의 empty net 상황. 대명상무가 따냈고 자, 앞쪽으로 길게 넘겨줍니다. 골리가 없는 데서 크게 외면합니다. 아이스벅스가 위기 상황을 일단 넘겼습니다. Empty net 상황 계속해서 이어지고 자, 여기서 수비와 골리가 몸을 던졌습니다. 아, 살짝 벗어나는 퍽. 아이스벅스. 자, 앞쪽으로 자, 벽을 따라서 월 패스 하지만 아이스벅스 다시 뒤에서 앞으로 대명 상무가 걷어냈지만 다시 아이스벅스. 한 점차 상황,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아이싱이 선언됩니다. 경기는 이제 단 삼 초만이 남아있는 상황. 상무 진영에서의 face-off. 자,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이. 대명 상무가 어제 역전패에 대한 설욕을 단단히 해냈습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이 한 점차 승리. 슛은 삼십이 대 이십육으로 대명상무가 앞선 플레이를 펼쳤고 파워플레이 상황에서 이 대 일로 찬스를 놓치지 않았던 것이 오늘 대명상무 승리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삼 피리어드 슈팅 수를 발표하겠습니다. 십 회, 대명상무 in the third nine, 팀 아이스벅스 십.